안녕하세요. 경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. 저에게는 요즘 느끼는 감사함이 세 가지 있습니다. 일을 마치고 따뜻한 침대에서 긴장을 풀고 몸을 녹일 수 있다는 점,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반려동물이 있다는 점, 그리고 내 모습 있는 그대로를 보여줄 수 있는 친구와 가족이 있다는 점입니다. 포스트 코로나 시대, 모두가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만큼 스스로의 마음가짐의 점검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. 하루 세 가지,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, 어떤 것이 감사했는지 매일 자기 전 감사함을 생각하면 뇌에도 변화가 생겨 행복지수가 높아진다고 하니까요. 함께 감사한 부분을 생각해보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